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보좌관 주식대박 보좌관입니다. 화이팅! 이번 영상은 7월 31일 금요일 10분 아침 시황입니다. 살펴볼게요. 전일 국내 증시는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했는데 코스피는 강보합, 코스닥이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승 종목수, 하락 종목수 약 100개가 차이 나는데 하락 종목수가 그래도 1000개를 넘었다는 게 눈에 들어오네요. 국내 증시 전일 수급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가 외국인의 매수가 5일째 이어지고 있는 점, 기관의 매도가 3일째 이어지고 있는 점, 전일은 연기금의 매도가 무려 2천억 원이 넘었다. 이러다 보니 코스피가 상대적으로 코스닥에 비해서 좀 주춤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코스닥은 개인의 3일째 매수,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3일째 매수 이어지고 있고, 외국인은 하루 사고 하루 팔고 하루 사고 하루 팔고 이런 패턴이 반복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수요일 날 사고 월요일 날 사고 수요일 날 사고, 그럼 오늘 사나요? 아무튼 기관은 이틀째 매도 우위 보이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국내 증시 좀 내용 살펴보면 다시 한번 연준의 부양의지가 확인되면서 국내 증시 상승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조금 좀 살펴본 바와 같이 5거래일 연속 순매수 우위를 기록함과 동시에 삼성전자도 5거래일 연속 매수를 보였습니다. 전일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 관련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전해진 삼성전자의 여러 부문, 현재 상황, 그리고 향후 전망 등이 공식화되면서 극자외선 EV 관련주, DDR5 관련주, 비메모리 등 관련주들의 상대적 강세가 나타났고, 또 자동차 등 실적 개선 예상되는 종목의 쏠림 현상이 나타났던 하루였습니다. 2분기 실적을 발표한 네이버가 역대 최대 매출을 달성하면서 장중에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밀어내고 시가총액 3위로 올라서는 3위를 탈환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고, 그러나 이제 종가로는 시가총액 4위로 마감했습니다. 한 2, 3천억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네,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진단키트주들의 상대적인 강세가 특징적이었습니다.
미국 증시부터 해외 증시 살펴보겠습니다. 경제 성장률 하락에도 기술주들의 상대적 강세는 눈에 띄었는데 다우가 0.8% 하락한 반면 S&P 500 지수 0.4% 하락했고요. 나스닥 0.4% 오히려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1.96% 상승하면서 신고가 나왔고요. 시가총액 큰 종목군들 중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만 약보합 마감했고 애플 1.2%, 아마존 0.6%, 알파벳 1% 상승했습니다. 테슬라가 소폭 약세 보였고요. 인텔도 약보합, AMD는 이틀 연속 상승하면서 2.7% 상승했고요. 넷플릭스가 강보합, 모더나 소폭 약세, 니콜라 연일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구체적인 내용 좀 살펴보겠습니다. 2분기 GDP, 2분기 성장률이 발표가 되었는데 전분기 대비 32.9% 하락, 32.9% 감소했습니다. 시장 전망치는 이보다 좀 안 좋긴 했어요. 34.7% 감소했을 것으로 예상을 됐는데 이보다는 좀 더 하락폭이 감소했지만 적었지만 관련 통계가 집계된 이후 가장 큰 낙폭이었다는 것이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주간 실업보험 청구자 수도 예상치보다는 적었지만 직전 주간보다는 12,000명이 증가하면서 좀 고용 쪽에서 지속 부담이 되는 모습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 연기를 언급한 것도 시장에 부담을 주었는데 어젯밤에 이 뉴스를 보고 개인 블로그에 뉴스로 좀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트위터에 우편물 메일, 우편 투표의 부정 가능성을 지적하면서 오늘 11월로 예정된 대선을 연기할 가능성을 거론했습니다. 당연히 민주당은 물론 공화당 의원들도 대선 연기는 없다고 즉각 못 박았고요. 미국 헌법이 대통령이 독단으로 선거를 연기할 수 없도록 하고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패배 시에 불복 명분을 쌓는 것 아니냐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규 부양책 협상은 난항 중이고 민주당의 3조 달러 규모 자체 부양책 통과 시도도 저지되었는데 이러한 여러 요인들로 다우지수는 장중에 2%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 나온 것은 긍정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외 거래에서 애플과 아마존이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은 좋은데 지금 시각으로 보면은 다시 한번 볼게요. 애플 4대1 액면분할 발표했죠. 네, 애플이 6.2% 상승하고 있고요. 아마존이 4.9%, 4.96% 시간외에서 상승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입니다. 유럽 증시는 코로나19발 경기지표 악화에 2%, 3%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독일과 이탈리아가 3%대 하락했고 프랑스와 영국이 2%대 하락했는데 역시나 미국처럼 독일의 경우 2분기 GDP가 발표가 됐는데 전분기 대비해서 10.1% 감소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인 2009년 1분기에 기록한 마이너스 4.7%보다 더 저조한 수치인데 미국과 마찬가지로 독일 역시 통계가 집계된 후에 가장 가파른 하락폭이었습니다. 그래서 좀 부담이 됐었던 거고요. 중국이 소폭 약세 0.2% 하락했었는데 일본은 지금 더 심하죠. 매우 심한데 중국 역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이틀째 100명을 넘어서며 재확산에 대한 불안감으로 좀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유가가 3.3% 하락했는데요. 미국 성장률이 큰 폭의 하락을 보였고 정치 불확실성 고조되면서 하락했고요. 금 가격은 10일 만에 하락했네요. 2000달러 앞두고 소폭 하락했습니다. 주요 일정 보면요. 일본에서 산업생산, 6월 산업생산, 7월 소비자 신뢰지수, 중국에서는 제조, 비제조업 7월 구매자 관리지수가 발표되고요. 유럽, 어제는 독일이었는데 오늘은 유럽 2분기 국내 총생산 GDP 발표되고요. 미국은 개인 소비 지출과 개인 소득, 7월 시카고 구매자 관리지수, 7월 미시간대 소비자 태도 지수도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네, 국내 지수, 국내 증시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경우 고용 관련 지표 발표가 좀 부담되는 모습이고 추가 부양책 협상이 난항을 겪고 있는 점 역시 그렇습니다. 이유는 이게 늦어지면 8월 소비 절벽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한편 뉴욕 연은은 nowcasting을 통해 3분기 미국의 성장률이 13.31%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점은 다행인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살펴봤었던 애플과 아마존이 6%대 각각 5% 가까이 상승하고 있는 점은 긍정적이라 생각이 들고요. 국내 증시 역시 미국 증시에서처럼 업종별 차별화, 종목별 차별화가 나타날 수 있는 점, 그리고 주말을 앞둔 금요일이기에 금요일은 상대적으로 좀 눈치 장세가 좀 더 있을 수 있죠. 이런 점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지수가 다우산업 지수인데 말씀드렸듯이 장중에 2%까지 하락했었지만 지금 아래꼬리 달린 거 보이시죠? 오늘 여기 아래꼬리 달렸잖아요. 그쵸? 네, 저가 매수 유입된 모습 그나마 다행인 거고, S&P 500은 다우보다는 좀 더 양호합니다. 네, 21선 살짝 이탈했다가 오히려 양봉으로 마감한 모습 견조하고, 그리고 나스닥은 좀 더 견조합니다. 네, 21선, 5일선 회복하는 모습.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나스닥보다 좀 더 양호합니다. 종가, 고가, 신고가. 이렇게 미국 지수 살펴봤고요. 이제 본격적인 휴가 시즌이네요. 휴가 가시는 분들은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안전이 최고입니다. 오늘은 7월의 마지막이며 주말을 앞둔 금요일인데 아자자 화이팅입니다. 오늘 10분 아침시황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역시 성공 투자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